더뉴그랜저 시공하기 전에 이제 전체 마스킹을 먼저 했습니다. 지금 이게 배터리는 저희가 시공 시간이 좀 길다 보니까 마스킹 시간만 해도 30분 이상 이렇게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마스킹부터 시공까지 보통 한 4시간 이 정도 걸리기 때문에 이제 키 on 상태로 해두게 되면 차량이 방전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방전 예방하기 위해서 제가 배터리 충전을 하면서 시공을 하는 거고요. 항상 이렇게 보닛 부분은 이제 넓다 보니까 저희가 이렇게 큰 융으로 이렇게 덮어주고, 그리고 도어 쪽이나 외부나 이렇게 실내 쪽은 커버링 테이프로 전부 이렇게 마스킹을 합니다. 2열도 그러고, C 필러나 후면 쪽도. 저희가 이제 필러 쪽은 마스킹 하는 게 아까 전방에 A pillar 쪽도 이렇게 저희가 마스킹을 했는데요. 전면하고 후면은 이제 열 성형을 하니까 열풍기로 이렇게 자꾸 움직이다 보면 그 전선이 필러 쪽에 닿아서 혹시 스크래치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필러 부분까지 다 마스킹을 하는 겁니다. 도어 안쪽도 이제 안쪽에서 이제 물 막 이렇게 뿌리다 보면, 썬팅 용액 뿌리다 보면 이제 이쪽으로 물이 이렇게 타고 흘러내려요. 그래서 여기 안에 물이 들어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거 방지하기 위해서 마스킹 하기도 하고, 그리고 그게 이제 용액이 묻은 상태에서 닦질 않거나 이렇게 되면 이제 그 부분이 물자국이 이렇게 생길 수도 있어요. 얼룩이. 그래서 그런 것도 방지하기 위해서 마스킹을 전부 합니다. 도어 스텝은 이제 저희가 전면 열 성형할 때 이 부분을 밟고 이렇게 올라가게 돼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 이물질도 묻을 수 있고 또 스크래치 생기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마스킹 하고요. 실내 보면 후면, 여기 안쪽 pillar, C pillar 쪽도 전부 이렇게, 여기 이제 여기는 더 뉴 그랜저는 이렇게 천으로 돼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젖지 않도록, 그리고 여기 천장 부분도 젖지 않도록 커버링 테이프로 마스킹하고, 이쪽으로 떨어지는 물 흡수할 수 있도록 이 등받이 위쪽 부분에 융을 덮어줍니다. 전방이 가장 중요한데요. 전면 이제 썬팅할 때 마찬가지로 이제 썬팅 용액을 뿌리잖아요.
그러면 이제 물이 막 이런 쪽으로 이렇게 타고 흘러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얘네가 이제 진짜 차 안쪽으로 물이 들어갈 경우에 이제 기능상의, 전자기기 기능상의 문제, 오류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마스킹 신경 쓰고 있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대시보드 위쪽에 위에만 아니라 이 안쪽까지 이렇게 융 집어 넣어서 물 잘 흡수할 수 있도록 하고, 저희가 이제 그 위에 요렇게 이게 타올 같은 그런 건데요. 얘가 이제 물을 더 흡수를 해줘요. 그래서 얘뿐만 아니라 얘를 위에 한 번 더 해서 물이 전혀 들어가지 않도록 이렇게 마스킹을 합니다. 항상 필러 쪽도 물 젖지 않도록, 네, 이게 햇빛 가리개 있는 쪽이나 그 여기 이제 센서, 이쪽에 센서들이 있죠? 여기에도 물 닿지 않도록 전부 마스킹 합니다. 이렇게 하고, 지금 이쪽은 이제 필러 커버가 그대로 있는데 운전석 쪽은 그 A pillar 커버를 탈거를 했어요. 근데 이거는 이제 블랙박스 장착하기 위해서 먼저 미리 탈거했고, 물 들어가지 않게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커버링 테이프로 마스킹 전부 했습니다. 이제 전선 블랙박스 배선이 이 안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거 위에서 미리 탈거해 놓은 상태입니다. 썬팅은 고객님께서는 칼트윈 선택하셨어요. 그래서 전면은 칼트윈 TX, 측후면은 칼트윈 RX.
축하면 RX 15.
네, RX.
당신 TX라고 하지 않았어요?
아니에요. RX라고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이렇게 시공하겠습니다. 시공 과정,
찍어야지.
네, 그리고 이렇게 완료된 더뉴 그랜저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건 없네. 이쪽, 이쪽. 됐어?
더뉴그랜저 실속 패키지 시공 모두 마쳤습니다. 실속 패키지는 저희가 이제 썬팅이랑 가장 기본적인 썬팅, 블랙박스 이렇게 두 가지를 묶어서 이제 패키지로 만든 상품인데요. 지금 더뉴그랜저 고객님께서는 비금속 필름인 칼트윈으로 시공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전면은 칼트윈 TX 30%, 그리고 측면과 후면은 RX 15% 이렇게 시공을 했습니다. 지금 이제 실내에서 보니까 이제 외부에서 지금 차 안이 좀 보이는데요. 그러니까 그 차량 밖으로 나가게 되면 이제 햇빛도 비치고 이제 그러니까 이제 실내가 잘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프라이버시 보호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리고 칼트윈이 워낙에 시인성이 좋은 필름이라서 30%, 15% 너무 어둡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실내에서 보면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고 비금속 필름이라 이제 기본적인 그 무난한 블랙 색상이에요. 네, 이렇게 전체적으로 썬팅 보여드리고 제가 안쪽에서 시인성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Ambient mood lamp 여기 좀 보라색으로 돼 있네요. 요렇게 예쁜가요? 이게 제가 다른 분들도 그러신데 여기 도어에도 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자, 안에서 먼저 전면입니다. 네, 지금 이게 30%고 요 블랙박스입니다. <laughs> 저희가 저희 이제 시공 보시면 아시겠지만 블로그나 이런 데 보시면 썬팅은 차량 안쪽에서 해요. 그래서 바깥에서 이제 열 성형을 한 다음에 차량 안쪽에서 그 필름을 붙이기 때문에 얘가 완전히 마르는데 한 2, 3주, 뭐 겨울철에 특히 이제 만약에 지하 주차장에 차량을 주차를 하신다면 조금 시간이 더 걸릴 수도 있지만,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보통 말씀드리는 거는 2, 3주예요. 2, 3주가 돼야지 여기 이제 물기가 완전히 다 마르고, 이제 블랙박스는 저희가 붙이는데 한 3일 정도 후에 붙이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왜냐면 이제 안쪽에 필름을 붙이다 보니까 블랙박스 무게 때문에 혹시라도 필름이 떨어질 수 있을까봐. 그래서 저희가 장착은 배선 작업 다 해서 흡음 테이프도 감고 배선 작업 다 해서 이제 그 얘만 붙이면 돼요. 요 카메라만 요렇게. 나중에 이제 고객님 오시면 어디에 붙이세요? 이렇게 저희가 그 위치 설명드리니까 그냥 양면 테이프 요거 비닐 벗겨서 이렇게 이면지 벗겨서 붙이시면 됩니다. 지금 안에서 봤을 때 실내 뭐 이렇게 어둡지 않으시죠? 여기도 그렇고 이제 여기 측면이 15%. 네, 칼트임 뭐 저희가 항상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데 시인성 너무 좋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기 사이드 미러도 잘 보이고, 네. 그리고 밖에서 제가 더뉴그랜저 뭐 제가 검수할 때도 보여드렸지만 전체적으로 한번 다시 쭉 차량 둘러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라이트요? 아니요.
네, 이렇게 신차 검수부터 마스킹, 시공까지 모두 보여드렸습니다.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요. 지금까지 더플레이스카입니다. 감사합니다.